그동안 주변에서 보아왔던 호접란은 조직 배양묘를 정식한 후 출하하기까지 최소 1년 반에서 2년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2년 동안 키운 팔레놉시스의 분화 수명은 3개월 정도였죠. 그러나 소형 팔레놉시스는 같은 공간에서 키우더라도 재배 주수는 늘리고 개화 기간은 단축을 시켜 생산비를 낮출 수가 있고요. 그 결과 소비자들도 전보다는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미니 분화의 생산성에서 조기 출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인데요. 이를 구명하기 위해 23도의 저온 처리 환경에서 여러 종의 소형 팔레놉시스 적정 생육 단계를 알아봤습니다. 생육 단계별로 8개월 묘종부터 2개월 단위로 식물체 크기, 엽수, 엽폭 등의 생육 지표를 조사하고 꽃 대수와 꽃대 길이, 꽃수 등 개화 특성까지 살펴봤는데요. 12개월 된 묘종까지 조사한 결과 영양 생장 기간이 길수록 식물체 크기, 엽면적, 지상부와 지하부의 생체중과 건물중이 증가하였고 꽃대 출현 소요일수는 영양 생장 기간이 길어질수록 단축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호접란은 영양 생장 기간이 끝나고 저온에서 3개월 정도 개화 유도 후 출하가 가능한데요. 기존 대형 품종의 경우 영양 생장 기간이 12개월에서 16개월이 필요했지만 미니 품종의 경우 10에서 12개월 정도로 대형 품종보다 2개월에서 4개월까지 단축되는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럼 묘종을 상품화하기까지 품질 향상 기술에 대해 알아봅니다.